연말 연초에는 옷에 더 신경 쓰기 마련인데 지금 겨울옷 시즌오프가 들어가고 있어서 평소 비싸가지고 못 입어봤던 가심비 아이템들 가져가기 가장 좋은 때예요. 깔끔하게 입기 좋은 넌블랭크 아이템으로 코디해봤는데 그중에서도 할인이 높은 걸로만 골라왔습니다. 코트가 연말에 깔끔하게 입고 나갈 때는 국룰이잖아요. 고급 코트에 맞게 소재도 좋은 걸 썼는데 자체 코트 공장에서 만들어서 봉제나 마감의 퀄리티가 정말 괜찮았어요. 품질도 보증된 울과 캐시미어를 써가지고 은은한 광택감이 확실히 살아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 주겠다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유행도 안 타는 깔끔한 디자인이라 멋 좀 부려야 하는 날에는 고민 없이 꺼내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멜란지 브라운 컬러가 이 캐시미어 광택감이 제일 잘 보이고 컬러 조합도 제일 쉬워요. 캐주얼하게 코트 입을 때 후드티랑 많이 입으시는데 아예 후드가 달려나온 코트면 이거 한 번에 할 수 있거든요. 코트치고는 좀 가벼운 분위기라서 학교 갈 때나 데일리로 입으시는 분들이 잘 써먹을 것 같아요. 퀄리티는 마찬가지로 울 라이센스가 있는 보증된 품질이라 돈값은 확실히 할 겁니다. 제가 지금 입은 건 다크 네이비 컬러예요. 시즌오프 때 아우터뿐만 아니라 이너도 안 챙길 수가 없거든요. 어떤 겨울 아우터든 다 잘 어울리는 니트인데 케이블 짜임이 들어가서 단품으로 입어도 정말 멋있습니다. 남친룩 자주 입으시는 분들 중에는 이걸로 은은하게 포인트 주기 좋을 것 같습니다. 멜란지 그레이를 추천드리는데 이게 알파카 양모라 그런지 부드러운 광택감에다가 이 색도 훨씬 예쁘더라고요. 막 입어도 중간 이상 갈 수 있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지금 당장 겨울 아우터 안에 이너처럼 써먹기가 좋은데 나중엔 이거 하나만 단품으로 입어도 좋겠더라고요. 캐시미어 덕에 촉감도 부드러워서 맨살에 바로 입고 레이어드로 써먹기 좋겠더라고요. 사실 하프 집업이 여기 몇 년간 인기템이어서 이번 신상으로 풀 집업도 출시를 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추천 컬러는 라이트 모카인데 이거 이번 시즌오프 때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